하네요. 아, 하나 좀 불어주시, 좀 인간적으로 좀. <laughs> 들으셨어요? <laughs> 은근히 잘 들으신다니까.
네.
<laughs> 즐겨요 이거를. 아, 좀 불어주지. 아, 진짜 아니어도 불어주는 뭐 아울스 하게 하겠습니까?
자, 잘, 잘, 잘 들어갔습니다.
네, 자, 극좌파 fadeaway 좀 안 좋네요 오늘.
자, 올라, 올라, 올라가야죠. 안 들어갔고요. 자,
그러니까 정웅준 선수 좀 안 좋아서 넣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풀으라고.
그쵸, 그쵸.
예.
예.
자, 배성우.
아. 뭐 언제 좋아질지 몰라요. 언제 좋아질지 몰라요. 이상우 패스하겠죠? 박정호 미들 레인지 들어갔습니다.
아, 진짜 많이 늘지 않았나요?
네, 많이 늘었어요.
어, 네.
많이 늘었어요. 자, 아울스를 삼 쿼터까지 한 삼십 초대에 묶을 수 있다면은, 예.
저희가 모호를 송태에서 예선 때 만났거든요. 물론 이제 저희가 멤버 다 안 오긴 했지만 아, 잘하더라고요. 솔, 솔직히 우리가 이긴다고 생각했거든요.
아.
<laughs>
<laughs>
오 점 오 대 사 점 오로 봤거든요. 제가 예, 깝쳤죠.
한 칠 대 삼?
<laughs> 깝쳤죠.
<laughs>
생각보다 잘해진 거예요. 옛날 모호가 아닌 거예요.
그죠, 예.
옛날 데이터 모호만 생각하고 있었어요.
그죠, 예.
예, 그래서
아, 서브 취소했죠? 예.
예. 자, 과연 아울스 타임 두 개 나오게 할 것인가?
예.
자,
제가 볼 때는 한 두 개만 더 넣으면 가능할 수 있어요.
예, 두 개만 더 넣으면 열 개 안으로 들어오면.
예.
자,
아마 감독님 한 열 개 정도에 설정하지 않았나.
예. 그러니까 이렇게 아울스 이렇게 감독 보시는 거 보니까 엘피가 너무 안타까운 거야.
그렇죠.
개인적으로.
엘피는 감독이 없다고 봐야 되는 거죠.
예. 예. 아, 문시윤, 아, 문시윤을.
근데 문시윤을 보니까 문시윤은 아직 갈 길이 먼데.
근데 내가 제가 봤을 때 대학교 올라와도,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카운트.
저는 이제 뭐 계속 여기서 이제 뛰지 않지만 김재용 선수를 많이 언급하거든요. 대학부에서는 그렇게 잘해도 일반부 가면 아예 뭐 아무것도 아니더라고요, 사실은. 그러니까 가, 예.
근데 저 선수가, 그쵸. 아, 이제, 이제, 이제 스무 살이죠? 예, 맞네요.
예. 근데, 예. 근데 강민구 선수는 대학부에서는 제가 한 top five 정도로 봤는데 이 일반부에서는 거의 넘버원처럼 뛰니까 그렇게 활약하는 친구가 있나요?
훨씬 잘하죠.
대학부 없을걸요?
자, 자, 우리 제가 웃고 떠드는 사이에 삼 쿼터가 끝났습니다.
네. <laughs> 아, 끝난 거예요?
<laughs> 네.
아, 죄송합니다.
엠엠에이가 모어 뱀피스시고요. 엠에스에이가 아울스 뱀피스.